2024년 7월 17일 제헌절 오늘 하루도 감사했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진심을 다해 나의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그 선한 영향력이 태풍이 되어 착한 그룹의 선한 가치가 전국의 3천만 명 이상에게 선한 영향력을 행사했다. 1. 8월 축사에서 100명 모았다. 2. 2025년 상반기 3호점 이상 오픈했다. 연매출 10억 이상 달성했다. 3. 2026년 상반기 15호점 이상 오픈했다. 연매출 300억 이상 달성했다. 우리 엄마 일 안 하고 편하게 살 수 있다. 4. 2027년 상반기 착한 그룹이 50개 이상 오픈되었으며 2천억 이상 규모의 매출을 달성했다. 5. 2029년 상반기 착한 그룹이 100호점 이상 오픈했다. 그리고 연매출 3,100억 이상 달성했다. 오늘도 6. 오늘도 전국에 나의 선한 영향력을 행사했다. 착한 그룹 계열에 취직하고 싶은 회사로 만들었다. 7. 2031년 2월달에 국민은행에 1조 원 빌려주었다. 8. 불가능이란 없다. 다만 실행 안 해서 못하는 것일 뿐이다. 하루에 1%씩 성장한 자 인생의 해답은 책에 있다. 9. 2032년 미국 카네기홀에서 강의를 했다. 학생들 무료로 해줬다. 10. 오늘도 살아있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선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한 주의 책 한 권씩 읽었다. 11. 착한 경험의 회원들이 좋은 가격에 낙찰을 받고 좋은 가격에 인테리어를 하고 좋은 가격에 매매를 하고 그 집을 구매한 사람도 좋은 집에서 행복했다. 12. 2032년 3월 3,000평 구매 북카페 오픈했다. 시설은 카페, 도서관, 스터디룸, 키즈 노래방, 키즈 도서관, 네일아트, 미니 동물원 등이 있다. 2013, 2032년 MJ 두마코 만났다. 내야 이 모든 건 널 위한 거야. 듣고 읽고 말수를 줄였다. 말수를 줄이면 들리는 것도 많아진다. 오늘도 말수를 줄이고 보고 듣고 많이 했다. 감사합니다.